아우. 하.
파스가 없다니까.
어쩔 수 없지?
사람들이 다 가져가.
아. 교대 졸업한 거지?
어, 지금 오션초라고 명지, 어, 어, 거기, 어, 거기 하나 있는데.
어디? 명지? 아, 그래서 명지 살고 있네. 혼자, 혼자 사나? 음. 여자친구는?
있지.
어디야?
그 더천 쪽에,
어, 같은 교사?
어, 교사인데, 교대 때 만났는데, 근데 군대 가야 돼가지고 아마 헤어질 때 조만간.
와. 어. 아, 맞네.
으아.
맞다. 교사도 교, 군대 가지.
어,
그래서 호봉 다 쳐준다, 얘가.
맞지. 해보면서.
근데 군대 갔을 때 교사 한 분 계셨는데.
오, 맞지.
완전 형이었지. 늦게, 어, 늦게 오셨더라.
부산교사였어?
어.
어디, 군대 어디 갔었어?
그거 남부 방송대.
아, 의경 갔었구나.
어, 이 형. 원준이랑 같이 있었다.
음,
쌤도 스트레스 많이 받는다더라고.
맞지. 스트레스. 잡일이 많아.
요즘 또, 어,
가르치는 거 말고, 이상한 잡일이.
어, 그니까.
와, 근데 진짜 잘한다. 다들.
그니까.
너도, <laughs> 오늘 니도.
야, 근데 진짜, 데뷔, 나는 니 최근에 못 봤다, 이가.
응.
축구 못 봤는데, 일단 대휘랑 물어보더라고.
응.
대휘가 저번에 갔는데.
대위?
대휘.
어.
아, 근데, 내 기억 속에 니보다, 응.
개백수, 개백수처럼 살았지, 개백수. 수능 친다고 막 했다가, 교대 가서 수능 친다고 수능 막 몇 번 하다가, 어, 안 돼갖고,
잘 뛰네. 어. 다시, 아, 다시 준비했었네. 어.
뭐, 그냥 임용 일단 치고, 붙고 하자.
음. 어, 근데 어디, 어디 가려고 왜?
아, 의대, 의대나 뭐나 그냥 그 전문직 자격증 주는 아무 때나 가야, 가야지 했는데, 안 되더라고.
아, 다시 갈, 어. 아, 그치. 음, 그래도, 그거면, 좋지. 진짜 좋지.
아, 그래도 대단하다. 고대 와가지고. 씨제이라 했나?
어.
씨제이 그러면 그 어디 있는 거야, 부산?
저 장림역에 있다.
장림?
응, 장림역.
장림이 하단 그쪽인가?
역 딱 바로 올라가면 바로 있다. 어.
오, 어, 위치도 가깝네, 엄청.
딱 좋지. 차 타고 십오 분 딱 하면 돼가지고 본가에서.
어, 결혼 언제 한대?
아마 내년? 지금 이제 웨딩 식장 알아보고 있어.
와우. 진짜 대단하네. 그때 애들이 막 그 고등학생 때 결혼하면 뭐 냉장고 사준다 막 이랬던 것 같은데.
맞다. 맞다, 맞다.
꼭 받아라. 대희가 그랬던 것 같은데.
안 해줄걸. 진짜 혼수장만 다 해놨는데.
정대인 해줘야지.
응. <clears throat> 그제 동민이 인테리어였다.
응?
동민이 인테리어 해준댔는데 인테리어 몇천 한다 얘가?
동, 어, 어.
이, 삼천 할 낀데.
동민이 돈 개잘 벌지 않아?
잘 벌지. 근데 자기가 버는 게 아니니까. <laughs> 자기 돈이 아니니까.
어. 아, 근데 피지컬이 좋네.
음.
안 밀리네.
되게 부럽다.
저기 바로
음.
고대 생활 어땠어?
아, 좋았지.
아, 좋지, 좋지.
그냥 대학생활 자체가 자유로웠지.
오, 그거만 아, 좀 그런 거 있잖아.
혼자서.
고대는 동아리 뭐 이런 거 개많거든.
음. 어, 맞지. 그리고 그 응원 쪽이 좀 응원하는 게 이제 재밌으니까.
어? 응원 그런 거 해봤어?
어.
음.
기억나.
정신인데.
지금 생각하면 조금 음, 쪽팔리고 오글거리는데.
올거리. <laughs> 애들은 어떤데?
애들 친구들 거기 그냥, 그냥 똑같더라.
어, 고대 애들은 어, 똑같나, 똑같나.
응.
서울 애들 많, 많, 어, 아,
뭐 진짜 차이도 모르겠더라고. 그러니까 전국에서 어차피 다 모이지. 응. 그래도 서울 경기 쪽이 제일 많긴 한데 또 다양하게 오더라고.
어, 우리 썰이 안 거야.
오씨. 그지 않나 근데?
이건 매주 차는 거야?
응. 진짜 매주 찬다. 되는 애들끼리만 이제 투표해가지고.
거의 그럼 졸업하고도 계속 한 거야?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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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근에 좀 시작해가지고 좀 우리 애들끼리만 안 했지.
근데 그 그때 축구 안 했을 거 아니야? 야, 근데 실력이
그때는. 다시 최근 들어서 애들 좀 다 다 많이 올라왔지.
어릴 때 막 학원 이런 거 다닌 거야? 축구 학원?
응.
다닌 애들 있어?
어, 없지. 우리 전부 다 그냥 다 그냥 초등학교 때 그냥 애들끼리 동네 축구부터 시작해가지고 우리끼리 많이 했지.
이거 어디서 배웠어 그러면 이런 거? 하, 뭐 동아리? 음.
중고등학교 때 우리끼리 팀 짜가지고 하고. 음. 주말마다 학교 운동장에서 공 차고 하루 종일 찼거든 그때는. 지금 어떻게 했는지 모르겠는데.
아, 근데 진짜 바르셀로나 보인다. 옛날 전성기 바르셀로나.
와.
와, 씨. 야, 와, 정문이 씨.
옛날에 막 전국대 나갔다 해- 안 했나?
전국?
무슨 뭐 유튜브 나오는 무슨 대회 어디 나갔다 했던 것 같은데.
전국 대회 아니고
뭐 중계해주는 무슨, 어, 무슨, 어, 아, 부산?
풋살? 풋살 안 한 건가? 어, 풋살 나가겠는데 시에서 부산시에서
어, 어떻게 됐었어?
그때 이겼다. 저 쌍둥이들. 쌍둥이하고 저 키퍼하고.
부산, 부산 우승했어?
응. 부산시에서인데 어떤 기준으로 팀을 뽑았는지 모르겠어.
아, 그럼 다 이 팀으로 나간 게 아니야?
어, 이 팀 나간 게 아니고 사 대 사 그거.
아,
네 명만. 해서 구독고 애들 네 명 나가고.
응.
저기 쟤들 경남고거든. 예.
음, 그 부산 일 등 한 거야? 그 팀이?
이겼지.
성인? 전체.
아, 성인은 아닐 것 같은데. 모르겠다. 나, 나 내가 안 나가가지고.
와,
삼 대 삼인데 이제 네 명 팀 짜가지고. 야, 까비.
와, 진짜 몸이 코어가 졸라 좋은 것 같아.
진짜, 씨. 그래. 밸런스가. 야. 오. 군대 언제 가는 거 나왔나?
응.
언제?
시월 이십일 일에, 어, 그때 아니면은 한 달, 세 달인가 연장할 수 있더라고.
시월 이십일일? 음.
특, 그거라서.
그니까 육군으로?
카투사.
어, 와, 씨.
<laughs> 얘 아다리.
좋네. 요즘 몇, 몇 개월이지, 그러면?
십팔 개월.
십팔 개월?
어. 시월 이십일 일에 가면 사월, 사월에 나와.
근데 뭐 학교에서 늦게 가라 할 수도 있어가지고 십일월에 가면은
아, 음.
시월에 갈 것 같아. 십일월에 가면 좀 어 십일월에 가면 개춥다.
좀 날 좋을 때 가야지.
언제 갔다 왔어?
난 팔월.
팔월? 팔월 덥지 않나?
팔월인데도 낮에는 진짜 더워 죽을 것 같은데 새벽에 또 춥더라고.
어,
농사하네. 와. 그래서 감기를 좀 달고 살았다.
맞다.
다들.
여름에 감기 에어컨은 틀어주나?
어. 어, 투지. 진짜 와. 새벽 때가 추워가지고 항상. 아.
와, 몸이 개단단하네.
잘한다, 이 진짜.
오,
야.
본 적 없는 게 레전드인데.
거의 거의 안 지.
그것도 나가지 않았나? 고등학생 때? 그 학교 스포츠 클럽? 무슨 부산 대회 뭐 이런 거 구덕고 뭐 나가지 않았나?
덥고?
축구 동아리 막 해가지고 삼 학년 때 축구 동아리 했다는데 박현준 막 이런 오도 나갔던 것 같은데.
어, 그, 그도 모르겠다. 너, 나 안 나, 아, 나 안 나갔을걸? 나는 그때 안 나갔고.
아, 언어가 그 무슨 수학 동아리 해가지고 안 나갔는가 보다.
응, 나 안 나갔다. 오,
와, 승.
오씨.
아.
대희 여기 와서 못했었어?
완전 소녀 소녀하겠다. 애가 뭔지 모르게 애가 기가 죽, 죽어 있고 막 힘도 안 들어가고.
언제 왔었는데?
한 달?
올해?
한 달? 어.
아, 한 달.
두, 두 달 됐나? 응.
이야.
야, 나이스.
대희 만나면 놀리겠네.
어, 좀 많이 놀리네.
어.
요, 들어갔나?
뒤로 들어왔네.
아, 이거.
한 몇 살 때부터 시작한 거야, 축구?
우리?
응.
초등학교. 초등학교.
삼 학년?
한 오, 육 학년 때쯤부터 많이 찬 것 같은데?
오, 육 학년?
초 오, 초 육?
학진?
어. 학진 때부터 시작했지.
여기 다 학진초야, 그러면?
다, 다 학진이야. 아, 민석이, 민석이 아니고.
학, 학진이 아닌 애들은 무슨 초인데?
나머지 다 학진초. 어?
학진이 아닌 애들은 무슨 초?
뭐, 저기 위에 동궁초.
아, 동궁.
어, 위에 동궁초 있고.
엄궁초도 있네.
엄궁초도 있다. 엄궁초등학교도 있는데 애들 중에 엄궁초는 나온 애는 없지?
동궁 학진에다가 학장이랑 학장 아니면 엄, 음.
이제 뭐, 엄중, 어, 엄궁중학교, 학장중학교. 응.
야, 서른.
와,
이야.
너무 잘 줬다, 이. 야, 아, 마지막.
와, 대단한다, 근데 진짜.